네, 파워포인트 작업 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 템플릿과 폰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디자인 템플릿 아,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 두 곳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 자, 먼저 크롬 브라우저를 예를 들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롬 브라우저에서 주소 입력을 하시고요. 자, 지금 파워포인트 다시 프리 점 블로그스팟 점 컴이라는 주소를 입력을 하셔서 사이트를 열어주시면 되겠고요. 어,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할 때와 또 기타 다른 브라우저를 사용했을 때 다운받는 방법의 차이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크롬 브라우저 많이 사용들 하시니까요. 자, 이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 오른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요. 돋보기, 즉 검색 버튼이죠. 자, 이 검색 버튼을 눌러서 직접 검색어를 써서 찾으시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 화면에서 직접 고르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하나 예를 들어서 선택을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자, 이 디자인에 대한 설명이 지금 예, 나오고 있는데요. 중간중간 광고가 좀 많이 뜹니다. 그래서 그 광고를 좀 걸러서 자, 보시면 되겠고요. 중간에 보시면 키워드라고 해서 어, 대각선이나 스트라이프 속도라는 검색어를 썼을 때 예, 노출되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슬라이드 어, 비율이 좀 중요하죠. 십육 대 구 비율인지 사 대 삼 비율인지 자, 그런 걸 좀 보시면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그 디자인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그 아래쪽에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로드, 자, 이 사이트는 아, 템플릿들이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 어, 이 그 디자인을 쭉 이렇게 어, 화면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다운로드를 눌렀을 때 아, 크롬 브라우저의 환경 설정에 따라서 조금 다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저처럼 어, 저장할 수 있는 창이 뜰 경우에는 어, 이 원하는 장소에 예, 어, 위치를 이동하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렇지 않고 그런 어, 메스, 창이 뜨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저장이 되는데요. 이 크롬 브라우저에 저, 다운로드한 저, 파일은 기본적으로 다운로드라는 폴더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어, 다운로드라는 왼쪽에 어, 보시면 다운로드라는 폴더에 자료들이 자동으로 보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크롬 브라우저에서 지금과 같이 창을 띄워서 보고자 할 경우에는요. 이 크롬 브라우저 오른쪽에 세로 점 세 개를 누르시고 설정을 눌러서 보시면요. 어, 화면 아래쪽으로 어, 내려와서 고급을 한번 눌러 보십시오. 고급을 눌러 보시게 되면 중간쯤 다운로드 할 때 다운로드의 창을 확인을 하시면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 어, 띄워서 저장을 하고자 할 경우에는 자, 이거를 스위치를 켜 놓으시게 되면 조금, 조금 전처럼 창을 띄워서 위치를 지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무조건 다운로드 폴더, 탐색기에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경우, 즉 엣지, 지금 지금 보여드리는 브라우저는 익스플로러 다운 버전인 엣지 브라우저가 되는데요. 자, 똑같이 주소를 입력을 하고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원하는 템플릿을 선택을 하시고 같은 방법으로 자, 구글 드라이브에서 내가 다운받겠다라고 자, 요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엣지에서는 어, 화면에 자, 다운로드하는 모습까지 갔죠. 자, 그러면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요. 이 아래쪽에 자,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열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저장을 하실 때 자, 그냥 저장을 누르면 이거 역시 크롬과 같이 다운로드라는 폴더로 저장이 되는데요. 원하는 위치를 지정하고자 할 경우에는 옆에 요 화살표를 누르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 아, 여러분이 원하는 위치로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차이가 아, 있다라는 거. 자, 계속해서 크롬 브라우저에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첫 번째 사이트 파워포인트 다시 프리 점 블로그스팟 점 컴이라는 사이트에서 어, 무료로 디자인 어, 템플릿을 여러분이 다운받으시는 방법 설명을 드리고요. 자, 두 번째 사이트 어, 올피피티 점 컴이라고 주소를 쓰시게 되면 주소 형태가 조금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주소가 같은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피피티 점 컴 사이트에서 어, 보시게 되면 어, 요 중간에 그 카테고리들이 예, 나눠져 있는데요. 교육과 관련된 카테, 어, 그 피피티를 다운받고자 하실 경우라면 자, 이렇게 교육 카테고리를 눌러주셔서 어, 정리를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프리라고 붙어 있는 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템플릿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자, 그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클릭을 하고 자, 그리고 이거 이 사이트도 예, 중간중간 광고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아, 이 선택한 템플릿에 대한 설명들 쭉 나오고요. 자, 이 템플릿은 모두 어, 사십팔 개의 슬라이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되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설명 나오고요. 이 중간 이 부분은 광고예요. 이거 누르실 필요 없습니다. 광고고요. 이 템플릿에 대한 설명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내려오셔서 더 내려오셔서 쭉 내려오셔서 아래쪽에 이 피피티 템플릿을 다운로드 하려면 여기를 클릭하십시오. 자, 이거 광고입니다. 이 위에 있는 건 광고고요. 이걸 누르셔야 됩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하셔서 자, 원하는 위치에 이 템플릿을 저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저장된 템플릿 어, 이 보관이 되죠. 자, 이거를 여러분이 어디서 꺼내 오시냐면 어, 여러분이 컴퓨터에 탐, 어, 파일 탐색기가 있죠. 탐색기에 다운로드를 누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피피티 파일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브라우저에서는 바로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어, 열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파워포인트가 자, 열리면 이렇게 예, 지금 다운받으신 무료 다운받으신 피피티 템플릿이 지금 열리죠. 자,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제한된 보기 형태에서 지금 열려져 있어서 이걸 제대로 사용하시려면 편집 사용이라는 이 버튼을 눌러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 마흔여덟 개의 슬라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다 쓰시는 게 아니고요. 자, 오른쪽 하단 여러 슬라이드 보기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많은 슬라이드로 지금 구성되어 있어서 아, 내가 필요한 것들만 골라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필요 없는 부분들은 클릭하시고 delete 누르시고 사용을 하시고 해당된 어, 디자인 슬라이드를 작성을 하실 때는 그대로 더블 클릭해서 자, 이 부분들만 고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디자인 템플릿, 무료로 제공되는 사이트를 한두 곳 어, 사용을 해보시고 어, 이 템플릿을 이용하시는 방법 역시 어, 굉장히 유용한 작업이라고 보고요. 또 팜플릿, 어, 파워포인트를 사용하실 때 이 디자인하고 관련해서 또 중요한 것이 바로 글꼴인데요. 자, 글꼴은요, 제가 제 사이트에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 사이트를 어, 주소를 올려놓은 게 있는데요. 어, 제가 주소를 영상 밑에 예, 걸어두겠습니다. 그 주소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폰트들을 쭉 정리해서 올려놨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갖고 계셔야 되는 게 나눔체죠. 네이버 나눔체 선택을 해보시고 설치를 해서 쓰시면 되겠는데요. 어, 여기 정리되어 있는 걸 다 받으실 필요는 없고요. 자, 잘 보시고 한두 개 선택해서 글꼴을 어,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이버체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이트로 오셔서요. 아, 나, 아, 나눔 글꼴 모음 설치라는 이 부분 누르시고요. 자, 윈도우용으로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다운받으신 다음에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어, 이 부분을 다운받은, 어, 완료가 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어, 설치 화면으로 바로, 어, 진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예, 진행을 하실 때요. 어, 이 안에 있는 글꼴 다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설치, 글꼴을 설치를 하신 다음에는요, 가급적이면, 어, 시스템을 종료하셨다가 다시, 어, 켜셔서 작업을 하시는 것이, 어, 가장 좋습니다. 자, 마지막이 중요한데요. 마지막에 이 부분은 체크를 다 해제하셔도, 어, 되고요. 또, 어, 체크가 돼 있는 채로 마침을 하셨어도 상관없는데 마지막에 툴바라든가 인터넷 브라우저가 시작이, 시작될 때, 에, 네이버로 시작할 수 있도록 지금 환경을 바꾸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마지막 작업은 체크를 풀어주시고 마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한 곳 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여기 티비엔 즐거운 이야기책 글꼴이 좀 예, 예쁠 것 같아서 이거를 다운받겠다. 그러면 자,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그 사이트 다운받을 수 있는 곳에 가셔서, 어, 그 곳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티비엔책은 자, 여기 있네요. 자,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역시 다운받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을 하는데, 자, 이번에는 바로 설치 파일이 아니라 압축된 파일로, 어, 이렇게 다운받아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압축된 파일로 받을 때는요, 자, 이거를 압축 풀어야 됩니다. 어, 갖고 계시는 압축 풀기 프로그램이 알집인 경우에는 알집 화면이 뜨겠죠. 자, 저는 이제, 어, 윈도우에서 기본적인, 에, 기본적인 압축 프로그램 윈집으로 풀게 되는데요. 자, 압축 풀기를 눌러서 자, 위치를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위치는 다운로드 받으신 그 곳에 풀리게 되는데요. 자, 기본 위치 확인하시고 압축 풀기 누르시면, 자, 이렇게 압축이 풀린, 자, 나머지 내용은 이제 그 그림이라 이런, 어, 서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다라는 걸 말하는 거고요. 어, 이 폰트는 바로 티티에프, TrueType 폰트라는 폴더 안에 이렇게 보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폰트를 사용을 하시려고 하면, 자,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셔서 이 폰트를 내가 시스템에서 사용을 하시려면, 자, 이 폰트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설치라는 항목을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주시는 것이 에, 됩니다. 세 개를 선택을, 예를 들어서 세 개를 동시에 설치를 하시려면요, 다 선택을 한 다음에, 자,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아, 설치를 하시게 되면 아, 조금 더 빠르게 설치하실 수 있겠네요. 하나씩 하시려면 더블 클릭하시고요. 한꺼번에 하실 땐 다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설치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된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시려면 네, 모든 창을 닫고요. 컴퓨터를 다시 리부팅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어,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거나 글꼴을 설치를 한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어, 컴퓨터를 리부팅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자, 파워포인트를 다시 열어서 어, 별, 어, 바꾸고자 하는 글꼴을 선택하신 다음에 예, 글꼴을 선택을 하실 때, 자, 여기에 이제 설치된 글꼴이 들어오는데요. 자, 첫 번째 티비엔이라는 글꼴 설치하셨고 나눔체 설치하셨잖아요. 자, 여기서 찾으시면 됩니다. 아, 여기 지금 보시면 티비, 티비의 즐거운 이야기 볼드체 이런 글꼴들 다운받아 놓으신 것들 설치해 놓으신 거 보이고요. 자, 그리고 나눔, 네이버 나눔체에서는 자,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 글꼴을 여러분 선택을 하실 때 목적에 맞게 글꼴도 바꿔주시게 되면 내용을 전달하실 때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